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나의 기대와 다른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으로 들어가셔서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께서 그 장모의 손을 만지시자 열이 내렸고 장모는 곧 일어나 예수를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날이 저물자 사람들이 예수께 귀신 들린 사람들을 많이 데려왔습니다. 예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셨고 아픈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이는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몸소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셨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 예수께서 많은 무리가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때 한 율법학자가 예수께 다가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라면 어디든 따라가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를 둘 곳이 없구나. 다른 제자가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사람들에게 죽은 사람을 묻게 하고 너는 나를 따라라.
할렐루야, 토요일입니다. 어, 오늘도 우리 함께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며 우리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유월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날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주보혈, 난 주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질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아멘.
여러분 중에서 이민 일 세대로 미국에 오신 분들은 처음에 어떤 기대를 가지고 미국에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아마 대부분 미국에서 맞이하게 될 새로운 기회들에 대한 부푼 기대를 갖고 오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도 처음 미국 유학을 올 당시에는 굉장히 부푼 기대와 꿈을 안고 그렇게 왔습니다. 꿈조차 꾸지 못하고 마음 한켠에 이 막연한 동경심으로만 자리 잡고 있었던 그 미국 유학이었는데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지니까 정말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도 미국 유학을 간다고 하니 주변에서 많이들 부러워했습니다. 저 역시 핑크빛 유학 생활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들뜬 마음으로 미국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현실로 경험하게 된 미국 생활은 상상도 못한 그런 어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미국에 오자마자 바로 집을 구하지 못하고 하숙집 방 한켠에서 당시 한 살 반이었던 저희 첫째 아이까지 세 식구가 보름을 지냈습니다. 첫날 잠을 자는데 짐 정리를 마치고 이제 잠을 자려고 누웠더니 저녁에 잠들었던 아이가 그때서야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 놀아달라고 보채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피곤했던 저희 부부가 억지로 아이를 다시 재우려고 하니까 아이는 또 떼를 쓰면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 얇은 나무판으로 그냥 칸막이를 세워서 여러 개의 그 방으로 개조해 놓은 그런 하숙집이었기 때문에 옆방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소리가 다 들려서 깰까봐 그 어린 아이의 입을 틀어막고 하숙집 밖으로 무작정 안고 뛰쳐나왔던 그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미국 생활은 그 이후로도 정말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는데 팔 년 차의 짧은 이민 생활이지만 다 이야기를 하려면 밤을 새워도 모자랍니다. 지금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 중에는 저보다도 훨씬 더 어려운 일들을 겪으며 살아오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이민자들의 어려움을 책으로 엮어서 펴낸다면 아마 수십 권, 수백 권으로도 다 못 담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중에 그런 어려움을 예상하고 미국에 오신 분이 얼마나 되실까요? 여러분 중에 그런 어려움을 오히려 기대하며 미국에 오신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실까요? 누구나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오지만 막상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런데 왜 그런 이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환경적으로 늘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제적으로 나아지고 사회적으로 나아질 것들을 기대하며 살아가는데 막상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모두의 그 기대대로만 펼쳐지지는 않기 때문이죠. 기대대로 되는 세상이라면 누가 가난하게 살고 누가 홈리스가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빨리 꿈에서 깨야 하는 거죠. 헛된 기대를 버리고 현실을 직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적응하며 삶의 방향을 찾아 나가야 합니다. 신앙생활도 다르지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릇된 기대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큰 실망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기독교 신앙이 잘못된 것이어서, 기독교가 잘못된 것이어서 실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잘못된 기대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실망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끊임없이 헛된 기대를 하는 거죠. 잘못된 꿈을 꾸는 겁니다. 그래서 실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깨닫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산상수훈을 다 마치신 예수님이 이제 산에서 내려와 사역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까지는 예수님께 찾아와 간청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조금 다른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먼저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으로 들어가셔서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께서 그 장모의 손을 만지시자 열이 내렸고 장모는 곧 일어나 예수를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는 요청한 적이 없는데 예수님이 그의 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열병으로 쓰러져 있는 그의 장모를 고쳐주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그 장모의 손을 만지셨는데 그 당시에 열병이 걸린 환자가 있으면 접촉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이 코로나처럼 전염되는 병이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망설이지 않으셨고 게다가 요청하지도 않으셨는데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어지는 십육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 귀신 들린 사람들을 많이 데려왔는데 예수님은 말씀으로 그들 안에 있는 귀신들을 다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아픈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마태는 십칠 절에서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시는 메시아로서 우리에게 오신 것임을 분명하게 선포한 것이죠. 이 말씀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사역은 사람들의 필요를 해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사람들의 필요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사역하신 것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우리가 이 사실을 더 확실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많은 무리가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고 병을 고치는 그런 이적을 행하시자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둘러쌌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그들 또한 자신들의 필요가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이 내일 본문인 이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님도 이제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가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전히 필요가 채워지기를 바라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필요대로 거기에 머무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떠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사람들의 기대와는 뭔가 달랐다는 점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라면 어디든 따라가겠습니다. 이 율법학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어, 열두 제자 말고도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 제자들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일 절에 다른 제자가 또 말했다는 구절이 있는데 이 말은 그 앞에서 말했던 사람도 제자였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어, 말은 꼭 대단한 신앙 고백과 같은, 어, 그런 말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행선지를 묻고 거기에 자기도 동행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그런 말을 통해 제자도에 대한 귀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우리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를 둘 곳이 없구나. 다른 제자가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사람들에게 죽은 사람을 묻게 하고 너는 나를 따라라.
여러분, 이십 절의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투가 어떤 말투이셨을 것 같습니까? 굉장히 뭐 서러움이 담긴 표현처럼 글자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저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오히려 이런 어투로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구나. 어, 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궁금증을 자아내는 그런 표정과 말투로 말씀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되게 힘든 삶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 같기는 한데 전혀 힘들어 보이지 않고 오히려 뭔가 즐거워 보이는 거죠. 뭔가 그 뒤에 좋은 것을 감춰놓고 계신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또 다른 제자가 예수님께 아버지의 장례를 먼저 치르고 나서 예수님을 다시 따르면 안 되겠냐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뜻밖에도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장례는 죽은 사람들에게 치르도록 하고 너는 나를 따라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어쩌면 그 제자는 따뜻한 대답을 기대하며 질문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의 병도 다 고쳐주신 예수님, 인자하신 예수님, 자비하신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당연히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오라고 말씀해 주실 거라는 그런 기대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대답을 예수님은 주셨죠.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아버지 장례를 포기할 만큼의 가치가 있는 것인지 아마 그 제자는 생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 처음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베드로의 그 장모를 고쳐주신 것은 요청에 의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주도적인 사역이었습니다. 사실 요청에 의한 병고침도 따지고 보면 예수님이 원하셔야 가능한 사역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주도적인 그 사역들은 결국 누구의 뜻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미 예언자들을 통해 예언하셨고 친히 그 예언을 이루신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역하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대하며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결국 누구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까? 이 땅에서 복받아 부족함 없이 살다가 죽어서는 또 천국에 가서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 혹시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은 아닙니까? 예수님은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누가복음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바짝 따라가려고 합니까? 아니면 좀 멀찌감치 서서 아, 저 십자가를 지는 것은 좀 부담스럽고 그냥 적당히 눈치 보고 가다가 구레네 시몬 같은 사람이 대신 그걸 져주면 아, 잘됐다 이러면서 그냥 편하게만 따라가려고 하고 있진 않습니까? 만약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을 그런 태도로 따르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당신의 편안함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그 고난의 십자가를 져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고단한 삶을 감당해 주셨기에 우리가 오늘 영원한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결코 우리의 기대처럼 핑크빛 삶이 아닙니다. 그 길은 가시밭길이고 광야와 같은 길이고 십자가에 달리는 엄청난 고통이 수반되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 끝에 예수님이 계시는 거죠. 먼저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이 그 길 끝에서 우리에게 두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힘들어서 가다가 지칠 때는 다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업고 걸어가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길을 은혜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헛된 꿈이 깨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기에 내 꿈에서 깨어나고 하나님의 꿈을 꾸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비록 내 생각과는 다른 가시밭길, 고난의 길을 걸어가게 될지라도 그 길이 예수님도 걸어가신 길이기에 기쁨으로 그 길을 감당해내는, 오히려 그 길을 나도 빨리 걸어가고 싶다라고 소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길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편안함을 버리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그 고난의 길을 기꺼이 감당하시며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렇게 사역하셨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혹시라도 나의 뜻과 내 편안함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신앙생활하고는 있진 않았는지, 천국을 소망하며 산다고 하지만 그것 또한 결국은 나 자신을 위한 것은 아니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그 길이 가시밭길이라고 할지라도 엄한 고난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 길을, 예수님도 걸어가신 그 길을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소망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기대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결국은 내 나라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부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힘쓰고 또 꿈꾸며 또 누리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